하나님도 사람을 선택하시고 사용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세웠던 사울을 버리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윗을 선택하십니다. 하나님이 쓰시기에 적합한 사람을 그분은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인 사울은 하나님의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눈에 띈 사람이 다윗이었잖아요. 인간이 하나님으로부터 들을 수 있는 최고의 평가를 그는 받았습니다. 그분이 사람을 손에 잡고 좋아하시고 선택하시는 분명한 이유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잖아요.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는 중심을 본다. 사람은 누구나 보이는 것에 연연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고 했습니다. 마음이지만 사실은 한 사람의 내적 조건과 심령의 상태를 말합니다. 신앙심, 진실성, 정직성, 진정성, 이런 것들이 다 여기 해당됩니다. 요약하면 하나님은 우리 안에 믿음을 보신다. 하나님은 믿음을 보십니다. 네가 얼마나 예수를 믿었느냐? 네 직분이 도대체 뭐냐? 네가 세상에 말하는 어떤 스펙을 얼마나 갖추고 있느냐? 헌금 액수 이런 게 아니라 믿음을 보십니다. 하나님은 전생애가 하나님을 향해 있는 자를 찾으시고 축복하십니다. 첫 번째, 진실된 믿음으로 서야 합니다. 예수만 잘 믿으면 대부분의 문제는 해결된다. 우리의 문제는 철저하게 믿음의 문제인 줄 믿습니다. 코로나의 문제가 아니에요. 생사복을 지고 계신 하나님이 내가 어떤 힘든 일 귀퉁이에 매달려 있더라도 나를 도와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면 그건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건 일이 되지 않아요. 자, 두 번째, 이 얘기도 중요해요. 믿음은 충성된 모습으로 삶 속에서 정체를 보여줍니다. 그분은 선택하기도 하고 버리기도 하십니다. 다윗은 인간적으로 볼 때 별 볼 일 없습니다. 일생에 한번 있을까 말까 하는 그 가족 행사에도 초대를 받지 못한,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좋아하고 마음에 들어했습니다. 너 정말 내 마음에 든다. 그리고 높이 들어 그를 마음껏 사용했습니다. 믿음이 문제죠. 말씀 앞에 나를 세우고 내 믿음을 고치면 돼요. 그러면 새로운 역사가 시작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